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퓨링 채널의 퓨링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빵빵덕스토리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그러면 고고고 시작할게요. 아, 잘 잤다. 아, 보빵아 보빵아 보빵아, 나 굿즈, 비타민이랑 피어스 굿즈랑 다마고치 갖고 싶어. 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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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라보자 졸라보자. 아니야 아니야. 아, 왜? 왜 불렀어 갑자기? 아니, 내 다마고치랑 피어스 굿즈랑 비타민 굿즈 사줘. 다 청소한다. 안 돼. 에, 놔줘. 아, 알았어, 사줄게. 사주면 안 이럴 거지? 응, 그래, 당연하지. 오케이, 그러면 사줄게. 어디 팔아, 근데? 문구점 같은데 팔려나? 그러게, 안 팔 것 같기도 하고. 일단 가보자. 안녕하세요. 여긴 사람이 없나? 안녕하세요. 저희 혹시 여기 다마고치랑 굿즈 있을까요? 아, 네, 있습니다. 글로 무슨, 저, 저, 이쪽 서랍 쪽에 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보자. 오, 굿즈인 것 같은데? 이거는 비타민 떡 메모지고, 이거는 비타민 굿즈가 그려진, 아니야, 요거가 그려진 거야. 아, 그래? 로고가 그려진 그립톡이 있는 케이스. 그냥 케이스는 누가 붙인 것 같은데. 그렇게 맛있다. 아, 괜찮아, 상관없다. 그 다음에 이은채님 포카로 보이는 요거 피어스 이은채님 포카, 포토카드. 포토카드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맞나? 어쨌든 그거랑, 우와, 제이님 사인이 있는 포토카드. 이런 게 포토카드지 그래. 그 다음에 비타민 스티커. 오케이, 이거 다 사자. 난 이거 다 살 거예요. 헤헤. 돈을 맡기고 싶었는데 일단 다 사버리자. 요거랑 그리고 우와, 다마고치다. 여기 이게 다마고치예요? 이거 원하시는 건 맞아요? 아, 네, 맞아요. 얘들아, 너희 이런 거 갖고 싶은 거 맞지? 응, 맞아 맞아 맞아. 오케이, 알겠어. 근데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 안에 거? 아, 아, 그거는 테마를 따로 사시면 됩니다. 여기는 테마 안 파나요? 테마 팔아요?
이게 더 테마요? 아, 아, 진짜요? 네, 그래요? 그, 그, 그리고 캐릭터는 이게 캐릭터예요? 어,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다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뚜벅뚜벅, 뚜벅뚜벅. 아, 다시 집으로 왔다. 이거는 우리 집 서랍에 넣어놓고. 문구점이랑 우리 집이랑 서랍이 같은 건 기분 탓이겠지? 한번 다마고치를 해보자. 좋아, 좋아. 다마고치. 근데 이거 하나밖에 없어서 어떡해? 괜찮아, 우리 나눠 쓸게. 맞아, 맞아. 나눠 쓰면 돼. 알겠죠? 아이고, 착해라. 아이고, 착해. 응, 이거. 한번 볼, 봐야겠다. 일단은 요거를 선택을 할 수 있는가 본데. 일단은 이 테마에서는 놓을 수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집어넣으면 된다고 했던 것 같은데. 오, 이렇게 있나? 이게 맞아요? 오, 오, 이렇게 넣는 거 맞는 것 같아요. 나 이렇게 넣어줄게. <clears throat> 자, 내가 먼저 놀아볼게. 캐릭터가 좀 이상하게 생겼다. 사실 여러분 이거 캐릭터 만들었었는데, 아휴, 아니에요. 오, 우와, 오, 재밌는데? 우와. 오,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 밥 먹어야지. 라면 먹을 거예요. 근데 이거 다 일일이 끼우는 게 좀 귀찮은 것 같긴 해요. 그래도 뭐 재밌으면 됐죠. <laughs> 이렇게. 자, 오늘은요 이렇게 다마고치를 사봤어요. 가지고 놀아봤어요. 간단하게. 정신없다. 잉, 잉. 어, 아니야, 미안해. 진짜 정신없어서 그랬어. 그럼 너희들 한 번씩 어필할래? 유튜브 앞에서. 네, 좋아요. 누가 더 귀여운지 투표. 아니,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합방이에요. 귀엽죠? 제 얼굴을 보세요. 히히. 볼도 빵빵, 배도 빵빵. 합방이에요. 너도 해볼래? 안녕하세요. 저는 뽀빵입니다. 귀엽죠? 저 뽑아주세요. 히. 저 뽑아주세요. 저 뽑아주세요. 자, 알겠죠? 알겠죠? 여기서 여러분들 투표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안녕!